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함께 봉독하십니다. 시작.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드고아에 사람을 보내 거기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상주가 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여인같이 하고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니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 때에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이르되 왕이여 도우소서 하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라. 대답하되 나는 진정으로 과부니이다. 남편은 죽고 이 여종에게 아들 둘이 있더니 그들이 들에서 싸우나 그들을 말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므로 한 아이가 다른 아이를 쳐 죽인지라. 온 족속이 일어나서 당신의 여종 나를 핍박하여 말하기를 그의 동생을 쳐 죽인 자를 내놓으라. 우리가 그의 동생 죽인 죄를 갚아 그를 죽여 상속자 될 것까지 끊겠노라 하오니 그러한즉 그들이 내게 남아있는 숯불을 꺼서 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 왕이 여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하는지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이여 그 죄는 나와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위는 허물이 없으리이다. 왕이 이르되 누구든지 네게 말하는 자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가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도 못하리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사 원수 갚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렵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본문에 보면 요압이요 간계를 써서 압살롬을 다시 예루살렘에 데리고 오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음, 이제 내일 보겠지만 다윗은 어, 압살롬을 데리고 와서는 이 년 동안 그의 얼굴을 보지 않습니다. 어찌 보면 다윗의 용서는 완전한 용서가 아니었지요. 어, 죄는 덮어주었지만 그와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압살롬은 이런 아버지에 대해서 원망하는 마음을 품게 되고요. 나중에 다윗에 대한 증오심을 가지고 반역을 일으킵니다.
아, 용서는 참 아름다운 겁니다. 그러나 불완전한 용서는 부작용을 일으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이제 이 본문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 진정한 용서에 대해서 우리가 좀 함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압살롬은 암논을 죽이고 할아버지 그술왕 달매에게로 도망을 갔지요. 어, 그곳에서 삼 년을 보냅니다. 어제 말씀에서 보았듯이 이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암논의 죽음으로 인한 다윗의 슬픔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니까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드고아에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불러서 상복을 입히고 다윗에게 할 얘기를 들려주고는 다윗에게 들여보내요. 이것은 다윗이 그 아들 압살롬을 이제 용서하게 하기 위한 요압의 지략이었습니다. 이야기는 이렇지요. 이 여인이 과부인데 아들이 둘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둘이 들에서 싸우다가 형이 동생을 쳐 죽입니다. 그러자 동네 사람들이 그 동생을 죽인 형을 죽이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남편의 이름과 씨가 이 세상에 남게 되지 않으니 도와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왕의 대답이 어떻습니까? 팔 절을 보세요. 왕이 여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하는지라. 그러니까 다윗은 이 여인을 불쌍히 여깁니다. 그래서 아들이 죽지 않게 하겠다. 그러니까 내가 지켜주겠다. 이게 오늘 본문의 이야기지요. 그러자 이 여인이 다윗에게 뭐라고 말을 하냐면, 이제 내일 볼 말씀인데요. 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을 해요. 여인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 같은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심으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되심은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그 무슨 말이에요? 이 여인은 모든 백성들이 압살롬을 왕의 후계자로 인정하고 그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기를 원하는데 왜 왕은 압살롬을 용납하지 않느냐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왕이 백성들에게 대해서 죄를 짓는 것이라는 거지요. 어, 그 뒷이야기는 이제 내일 함께 살펴보겠고요. 오늘은 이 용서의 의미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자 하는데, 용서는 상대의 잘못을 덮어주고 없이 여기는 겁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의미의 용서는 죄를 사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상대와의 관계 회복까지를 포함하는 거예요.
다윗이 압살롬을 용서했으나 화해하지 못한 것은 그의 용서가 진정한 용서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즉, 진정한 용서는 죄 지은 자의 그 죄를 용서해 줄 뿐만 아니라 그의 지위를 회복시켜주고 그를 진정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 더 나아가 축복해 줄 수 있는 것, 이것이 진정한 용서지요. 누가복음 십오 장의 탕자의 비유에서 아버지는 돌아온 둘째 아들의 잘못을 용서해 줄 뿐만 아니라 그에게 반지를 끼워주고 아들로서의 모든 자격을 회복시켜 줍니다. 그리고 잔치를 베풀어서 그를 진심으로 영접함으로 그와의 관계를 온전히 회복하지요. 이처럼 죄를 덮어줄 뿐만 아니라 죄 지은 자와의 관계 회복이 진정한 용서인 겁니다. 다윗도요, 간음죄와 살인죄를 저질렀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와의 관계가 회복되었다는 의미로 솔로몬을 새로운 아들로 허락해 주시지요. 그러나 다윗은 정작 자기 아들의 압살롬의 죄는 용서해 주었지만 마음으로 그를 영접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말로는 용서했지만 어딘가 마음이 불편해서 그의 얼굴을 보고 싶지 않았던 겁니다. 이거는요, 압살롬이 진정한 회개를 하지 않았는데 부정에 못 이겨서 용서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용서도 아닌 것이, 그렇다고 정죄도 아닌 것이 참 애매한 모습을 지금 다윗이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랬을 때 다윗은 압살롬에 대해서 마음을 온전히 열지 못하고 이 년 동안 그를 보지 않아요. 이런 불완전한 용서 때문에 결국 반역으로까지 이어지게 되었던 거지요. 어, 용서를 하려면 진정한 용서를 해야 됨을 배우게 되는데요. 여러분, 사실 용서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렵지요. 정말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진정한 용서는 뭐 자격 회복하고 온전히 받아들이고 축복까지 하고 뭐 이런저런은 다 알지만 사실 이게 내일로 딱 오면 다윗이 취한 이런 모습을 갖기가 정말 쉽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머리로는 알죠. 아, 내가 용서해야 된다. 특별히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 예를 들면 어, 뭐 가족 식구들, 뭐 다윗과 압살롬도 가족 아니었습니까? 부자 관계였잖아요. 그러니까 가족 식구, 그러니까 가족 관계라든가 아니면 함께 신앙생활하는 교우들이라든가, 뭐 하여튼 나와 가까이 있는 사람들과 문제가 생기지 멀리 있는 사람, 어쩌다 한 번씩 만나는 사람하고는 문제가 생기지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그때 내가 갖는 마음가짐, 어떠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머리로는 안 되니까요. 아, 하나님이 이런 상황에서 용서하라고 해주셨지, 말씀하셨지, 그러니 내가 용서해야지. 근데 되느냐 말이에요. 마음이, 마음이. 머리는 되는데 마음이 되느냐 말이에요. 안 되거든요. 잘 안 돼요. 근데 안 되는 이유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내가 받은 용서가 얼마나 큰지를 모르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어, 우리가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이 용서의 사랑이 없었다면 우리는 아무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릴 수도 없는 거지요. 그러니까 조건 없이 은혜로 용서받은 사람은 다른 사람들도 조건 없이 용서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용서받은 은혜가 용서의 능력입니다. 용서받은 은혜가. 그러니까 용서의 은혜가 크면 클수록 용서가 쉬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일만 달란트 비유를 이야기하는 이유가 그거잖아요. 우리가 용서받은 게 얼마나 큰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용서받은 그 용서가 얼마나 큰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철저한 죄인인가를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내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는 굉장히 피상적으로 그냥 머리로만 아는 거죠. 뭐 죄인이라니까 나는 죄인인가 보다. 근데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정말 그 십자가를 내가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래서 그 주님이 십자가에서 당하신 그 모든 고통이 나의 죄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가 올바로 깨닫게 되면 내가 받은 용서가 얼마나 큰 것인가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그렇게 큰 용서를 받았으니까 사실은 내게 대해서 잘못한 사람에 대해서는 조건 없이 용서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큰 용서를 받았으니까. 음, 진정한 용서가 회복의 역사를 낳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덮으신 것을 넘어서 우리를 아들로 삼아 주셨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 속한 모든 풍요와 능력과 영광과 승리를 우리에게 허락하셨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 하나님의 크신 용서의 은혜로 충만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걸 깨닫고 살자고요. 깨닫고. 그러면 눈앞에 보이는 상황에 감정적으로 어, 이렇게 반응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반응한다는 건 뭐예요? 어, 내가 재판관이고 내가 의롭고 내가 너보다 낫다 생각하니까 그런 반응이 나오는 건데, 하나님 앞에서 아, 나나 너나 똑같은 죄인이고 내가 받은 용서가 너무나 크다라는 것을 깨달으면 마음으로 용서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죠. 바라기는 어, 여러분 모두가, 저를 포함해서요, 우리 모두의 삶이 정말 하나님께 받은 그 용서의 그 큼, 그 사랑의 엄청난 그 사랑을 받았음을 깨달으시고 어, 내게 잘못한 사람에 대해서 애매한 용서는 안 하느니만 못합니다. 다윗 꼴 나는 거예요. 그런 용서가 아니라 내가 받은 용서처럼 삶에서 진정한 용서와 사랑으로 주님 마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인이었을 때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 주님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 엄청난 사랑과 용서로 인해 우리를 구원, 구원의 반열에 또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 엄청난 용서와 사랑을 받은 우리들인데 삶에서 그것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너무나 작은 일들에 대해서 내 감정이 상하고 또 손해를 보고 뭔가 내게 불리하다 싶으면 어느새 감정적으로 내가 주인이 되어 판단하고 정죄하는 그런 우리의 연약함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받은 사랑이 얼마나 큰지, 우리가 받은 용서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날마다 깨닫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셔서 우리에게 잘못하는 그 모습들에 대해 마음으로 주님이 우리를 마음으로 받으시고 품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까지 회복시켜 주셨듯이 우리도 머리로가 아니라 마음으로 용서하며 품으며 회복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삶에서 맛보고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